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십오 장의 말씀인데요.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아멘. 주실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뿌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혹시 팩트 폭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어, 이 말을 줄여서 팩폭이라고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팩트 폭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 신문 기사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학생 최모 씨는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친척들과 만난 자리에서 달갑지 않은 경험을 했다. 친척들은 졸업은 언제 하니? 너는 무슨 직업을 준비하니? 등의 질문을 쏟아냈다. 최 씨는 아직 졸업을 언제 할지도 모르고 무슨 일을 할지도 정하지도 못한 나의 현실을 친척들이 꼬집는 것 같았다며 온라인상에서 많이 듣던 팩트 폭력이 이제 나한테도 왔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다. 그는 친척들의 질문에 대답을 회피하거나 얼버무렸지만 앞으로 이런 질문이 계속되면 명절에 친척들을 만나고 싶지 않을 것 같다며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다. 직장인 손모 씨는 추석에 만난 친척에게 외모로 팩트 폭력을 당했다고 한다. 손 씨는 외숙모가 나를 보자마자 너 살 많이 쪘다 라고 말해 어질어질했다며 외숙모가 악의적 의도를 갖고 한 말은 아니지만 살이 많이 찐 내 모습을 보며 그 말이 일종의 폭력처럼 느껴져 서글펐다고 말했다. 제가 잠깐 기사를 읽어드렸는데요. 이 팩트 폭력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드러내고 싶어하지 않은 사실을 나열해 상대방의 민감한 부분을 지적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팩트 폭력의 문제는 팩트를 날리는 사람들이 사실을 근거로 자신의 감정을 약간 실어서 상대방에게 강한 펀치를 날리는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는 폭력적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를 아끼는 마음으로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라고 단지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회에는요, 과학적, 통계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주관적인 가치 판단이 상당히 많습니다. 데이비드 흄이라는 철학자는 사실명제에서 당위명제를 연약해낼 수 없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즉, 사실이라도 반드시 옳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컨대 새는 알을 낳는다. 이것이 팩트 아닙니까? 이것이 팩트라 할지라도 새는 알을 낳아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가진 주장이 타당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팩트 폭력을 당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팩트 폭력은 사실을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들은 이 말 한마디가 마음에 비수처럼 꽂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느끼고 있는 자신의 문제점에 확신을 얹어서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극복할 힘을 주기보다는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어 라는 생각으로 좌절감을 갖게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사회자가 초등학생에게 잔소리와 충고는 어떻게 다릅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이 학생이 아주 기가 막힌 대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잔소리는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쁜데 충고는 더 기분 나빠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여러분, 충고는 남의 결함이나 잘못을 진심으로 타이르는 것 아닙니까? 충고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위해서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충고를 받는 사람은 그 충고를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실에 근거한 충고라 할지라도 우리는 조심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서 십육 장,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과의 이 차 논쟁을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욥에게는 먼 곳에서 찾아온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들과 각각 세 차례 논쟁을 하는 내용이 이제 욥기서의 중심부를 이루고 있는데 삼 장부터 십사 장까지 한 차례 논쟁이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육 장부터 다시 엘리바스와 욥과 논쟁이 시작됩니다. 엘리바스와의 이 이 차 논쟁은 첫 번째 내용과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악인을 정당하게 심판하신다고 주장을 계속해요. 따라서 욥이 지금 고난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욥이 당하는 고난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으로 지금 벌을 받고 있다고 계속 주장을 합니다.
그의 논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논조가 변했어요. 내용은 그대로인데 그의 논리에 지금 감정이 더 어, 실려져 있는 것이 이 차 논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논쟁에서는요, 욥을 걱정하고 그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조금 있었는데 이 차에서는요, 완전히 욥을 비난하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엘리바스는 욥을 불경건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욥은 그동안 친구들의 공격에 대해서 신학적인 이론이 아니라 자신의 현실 체험을 바탕으로 계속 방어를 해왔습니다. 친구들은 네가 죄가 있기 때문에 재앙을 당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지만 나는 욥의 입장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무죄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죄한 사람도 재앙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경험적 사실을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온화한 것처럼 보였던 엘리바스도 이렇게 집요하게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며 하나님께 항변하는 욥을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었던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따지고 드는 이 욥을 향하여 불경건하다고 지금 공격합니다. 사, 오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욥이 하나님을 위협하여 경건성 그 자체를 손상시킨다고 지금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나아가서 엘리바스는 욥이 주장하는 자기만의 내밀한 지혜에 대해서도 공격합니다. 칠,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너 지혜롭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비난은 십이 장에서 욥이 친구들을 향해서 했던 비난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그때 욥이 친구들을 향하여 제발 좀 지혜 있는 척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거꾸로 엘리바스가 욥에게 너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욥이 씻을 수 없는 죄인이라고 아예 단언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인생이 무엇이기에 깨끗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들마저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고 여기지는 않으신다. 그분 눈에는 푸른 하늘도 깨끗하게만 보이지 않는다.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부패하여 죄를 물마시듯 하는 사람이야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 엘리바스의 이러한 주장, 신학적으로는 틀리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깨끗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러한 주장, 욥에게 백 퍼센트 그대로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욥이 지금 부인하는 것은 자기가 갖고 있는 원죄가 아니에요. 나는 원죄가 없습니다. 나는 완벽한 사람입니다. 그걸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이 지금 백 퍼센트 확신하는 것은 자신은 그런 죄는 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형벌 너무나도 가혹하다고 지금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욥의 그 마음을 읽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의 억울함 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팩트 폭력을 지금 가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바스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읽으면 엘리바스는 다시 한번 인과응보라는 전통적 신앙을 바탕으로 더 날카롭게 욥을 몰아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가 지금 재앙을 만난 이유, 하나님께 달려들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네가 이렇게 벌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께 대든 악인이 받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고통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예, 멸망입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그가 어떻게 멸망당할지에 대해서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들리는 소식이라고는 다 두려운 소식뿐이고 항상 칼이 목숨을 노리고 더 이상 앞날에 희망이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절규하고 있는 욥의 입장에서 이 엘리바스의 공격은 말이지만 폭력에 가깝습니다. 엘리바스는 어떻게 해서든지 욥을 교화하여 회개하게 하고 이 재앙에서 지금 벗어나게끔 하고 싶은 마음에서 충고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엘리바스가 지금 놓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자기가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엘리바스의 이 인과응보론 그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인간의 고통은 죄의 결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반드시 이 인과응보가 적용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엘리바스는 인과응보라는 그 생각으로 거기에만 한정해서 욥을 바라보며 욥에게 이 이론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를 바꾸려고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는요 백 퍼센트 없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할 때 자기가 백 퍼센트 옳았다라는 착각 속에서, 그죠? 나는 사실을 말할 뿐이야 라면서 남들의 마음에 비수를 꽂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 엠비티아이를 처음 접한 것은 삼십 년 전에 신학교에 입학했을 때입니다. 제가 다닌 신학교는 입학을 하게 되면 그 당시에는 첫 번째 학기에 이제 Spiritual Formation이라는 과목을 수강하게 되는데, 이 수업에서 어, 사용한 교재가 Please Understand Me라는 교재입니다. 이 책을 공부하면서 나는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를 발견해 나갑니다. 그때 그 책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약 백 개 정도 되는 문항을 답하면서 이제 엠비티아이를 이제 실시했었던 것 같아요. 그 문제를 풀어봤던 것 같아요. 저는 당시 신학교에서 엠비티아이를 한 이유에 대해서 내 자신의 성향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주신 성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것을 발견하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자 하는 과학적 방법의 한 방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해하고 주변에 같이 사역하는 사람들은 어떤 성향인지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엠비티아이의 이 열풍을 보게 되면 나와 상대방을 이해하는 차원이 아니라 규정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경향을 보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T야. 나랑 안 맞아. 나는 F인데. 아, 저 그룹, 저 그룹에는 다 E야, E. 내가 거기에 참석하면 난 기빨릴 것 같아. 나는 I인데. 난 저 그룹에 가지 말아야지. 이 규정을 그렇게 해요. 나랑 잘 맞는 사람은, 어, 아이엔에프제이야. 뭐 이렇게 하면서 이런 사람과 만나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접근이 어느 정도 맞을 수는 있어요. 사실에 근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의 생각을 거기에 가둬버려요. 열여섯 가지 성향으로 사람을 한정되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주로 혈액형으로 사람을 구분했습니다. 그죠? 뭐 A, 나는 triple A야. 그죠? 나는 B야, 에이비야. 그래서 나는 A랑 잘 맞아, B랑 잘 맞아. 어, A랑은 할 수 없어, B랑은 할 수 없어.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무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무리 과학적이라고 해도요, 아무리 신학적이라고 해도요, 그것이 사실을 기반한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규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규정하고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는 순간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교훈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폭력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고통을 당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고통을 당한다. 만약에 그렇다면요, 그 논리에 반대에 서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잘 사는 사람은 그럼 뭐예요? 그 사람이 선을 쌓았기 때문에 잘 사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세상이 내 논리로만 적용하려고 들면은요, 나도 모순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 멀리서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엘리바스, 빌닷, 예? 이 친구들 무엇을 해야 할까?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어, 옆에서 지켜만 보다가 돌아가야 할까요? 저는 오늘 우리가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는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핍박받는 고통 중에 있는 공동체를 향하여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중에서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고통받는 공동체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무엇보다도 바울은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래요. 로마 교회는 외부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핍박하는 사람들조차도 축복하래요. 그런데 하물며 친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뭐예요? 네가 잘못하고 있으니까 너 저주받는 거야. 이렇게 팩트를 날리면서 그에게 아픔을 줘야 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이 고통이 빨리 사라질 수 있기를 바라며 그를 축복하는 기도가 우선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먼저 축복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함께 하래요. 함께. 바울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했습니다. 우는 자들을 보면서 지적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는 사람들이 있을 때 훈계하라, 이것이 아닙니다. 우는 사람 옆에 서서 그의 어깨를 끌어안으며 함께 우는 것이 진정한 친구라는 것이에요. 엘리바스는 자신의 지식, 자신의 경륜, 자신의 경험, 뽐내기에 바빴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은요, 온갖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되짚어 봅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아픔을 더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함께하는 것, 함께 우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세 번째, 겸손하래요. 십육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여러분, 이 십육 절은요, 예수님이 보이신 그 모습 그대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과 마음을 같이 하셨어요. 마음을 하늘에 두지 않으시고 낮아지셨어요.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않으시고 겸손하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어때요? 마음을 같이 하지 않았어요. 마음을 높은 데 두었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욥을 낮게, 예, 바라보면서 훈계하게 받고 모든 지혜를 동원해서 그를 아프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 우리가 버려야 돼요. 낮게, 낮게. 그분들과 함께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선을 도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모한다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이 세상이 어떻게 움직일지 사전에 미리 예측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입니다. 그것이 도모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는 것인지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도록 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평화입니다. 화목이에요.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 그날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시죠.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어울리고 표범이 숫 연소와 함께 뒹굴며 새끼 사자가 송아지와 함께 풀을 뜯으리니 어린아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무엇이 하나님 나라의 선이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지를 안다면 그 모습을 보여야 할 텐데 엘리바스와 친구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알고 있는 그 겉모습에 확신을 가지고 욥을 지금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화평한 모습이 아니죠. 여러분, 옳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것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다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아는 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볼 수 없고요. 모든 것을 알 수 없어요.
여러분, 팩트를 날리며 비수를 꽂기 전에 먼저 축복하십시오. 함께 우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선을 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먼저 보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고통당하는 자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그분들을 향해 나아가십니까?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시고 그분들을 손 붙잡아 주시고 그분들을 축복하시고 그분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고통받는 이웃을 향해서 내가 그들을 축복했는지, 그들과 함께 했는지, 혹시 내가 그들을 지적한 것은 아닌지 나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